최초 최초 건물주 정말 잘 사줬던 사람도 우리 시상식을 해야 돼.
엑싯! 아, 예.
엑시상 팔았다고, 잘 팔았다고.
그러니까
그 얼마 들었죠 형님?
이천도 안 들었죠. 얼마에 팔았냐? 사억. 내 돈은 이천 넣고 이억 번 거예요.
건물주다라는 타이틀이 붙으니까 인생이 많이 바뀐 걸 느낍니다.
어.
무료 라이브 참석한 모든 분에게 오십만 원 상당의 경품을 드릴 겁니다.
이야.
<laughs> 어,
아, 좋아요 좋아요. 오늘 특별한 날이에요.
아, 오늘
아.
오늘 추워 뒤지겠는데.
<laughs> 무엇이 춥냐?
영하 칠 도야 지금.
야, 야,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좋은 날 추움 쓰겄어.
<laughs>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 얼마 안, 남지도 않았어. 진짜 다사다난했죠?
그쵸. 정말 많은 분들의 인생이 많이 바뀌었죠.
우리 아주 천국 가볼 거예요.
<laughs>
저희가 수백 명 건물주를 진짜 한 삼 년간 만들어주면서 난 올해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 맞아요. 올해 되신 분들 중에 건물 잘 산 분들이 많죠.
많죠?
예.
저도 오메 오메 이 건물 나 진짜 피똥 싼 줄 알았네.
<laughs> 논현동 건물.
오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아,
막상 이제 완공하고 딱 보니 view 맛집이 되니까 그거 한번 살짝 보러 갈까요?
아, 너무 좋더라고요. 그럴까요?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다들 궁금해하거든요.
<laughs>
가시죠.
네.
후후. 좋아 좋아. 야, 남산 봐봐.
<laughs>
우피디, 너 강남에서 남산 본 적 있냐? 삼면이 다 보여. 저 교보생명 빌딩도 보이잖아. 올 때마다 좋지 않아요?
아, 여기 너무 좋죠.
뿌듯하시죠?
너무 좋죠.
이런 게 좋은 게 우리 장사한 사람은 루프탑을 요즘 이제 장사를 허용해줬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루프탑을 뭐 view 맛집도 있지만 이런 활용도도 있다라고 해서 보여주고 싶었어.
음.
제 거 건물 자랑은 그만하고요.
네. 네. 네.
건물주 정말 잘 사줬던 사람도 우리 시상식을 해야 돼. 네 팀을 선정했거든요. 이름도 너무 재밌게 잘 지었어.
음.
그게요.
건물주 시상식 이천이십오 년.
최초 최초.
<laughs>
자, 이게 대한민국 최초예요 진짜. 어떻게 건물주 된 사람들의 시상을 할 생각을 했는지. 뭐 이분들에 대해 소정의 상도 주지만 또 이 사람들의 우리 또 노하우를 공개를 하는데, 우피디 구독을 눌러야 되냐 안 눌러야 되냐.
음. 음.
이 구독 누르는 거 안 누르는 거에 따라서 이십육 년이 대운들이 오는 사람은 누르는 사람 구독 누르고, 운들이 안 와.
음. 자, 첫 번째 상은 뭔가요?
그거는 구독을 안 누른 거거든. 아, 두구두구 해주세요.
아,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네고상입니다.
네. 네.
말 그대로 깎은 거잖아요.
<laughs> 그쵸.
여기가 세상에 종각역 그 앞쪽에 메인 도로변에 우리 얼마 깎아였죠?
십칠억 가깝죠.
야, 육십오억에 나왔었거든, 우피디.
<laughs>
우리 동깨비가 사십팔억까지 떨쳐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오십억에 끝냈거든.
음.
근데 그거를 야 현장에서 새벽 두 시까지 있었거든. 근데 계속 전화 붙들고 이억을 더 깎아갖고 사십팔억에 눈물 콧물 흘리면서 고마워했거든.
음.
기억나시죠?
맞아요.
좀 더 이야기해주세요.
맞아요. 이 건물주가 한 오십일억에 샀었어요. 오 년 전에. 외국에서 이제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급전이 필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육십오억에 내놨다가 바로 이제 안 팔리고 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떨어지다가 어느 날 아침 열한 시 오늘까지 계약금 쏘면 오십억 바로 간다.
진짜 그래서 제가 와, 이게 너무 생생한 게 유경이한테 유경아, 안동에 있지?
<laughs> 네. <laughs> 네.
빨리 올라와야. 직원이 그만둬갖고 제가 지금 일하고 있어서 못 간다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유경아 놓치면, 유경이 갑자기 생각을 하더니 대표님이 이렇게 얘기하신 건 처음인데 느낌이 제가 왔다.
음. 어, 어. 음, 예.
그거를 제가 만나게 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매도자가 생각보다 좀 많이 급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바로 쏠 테니까 이억 더 깎자. 바로 이제 가계약금을 먼저 쐈죠.
근데 입지가 너무 좋은 게 종각역 바로 위에. 거기 루프탑 올라가면 종각역 타종 행사를 볼 수 있어. 그리고 더 좋은 거는 거기가 지금 에프앤비 하고 있잖아요. 그 집기랑 모든 장비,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그냥 다 인수하는 조건. 인테리어도 채 뭐 한 이, 삼 년 전에 했고 하니까 이분은 그냥 건물만 사면 간판갈이만 하면 돼요.
우리 장사하는 사람은 이게 큰 힘이거든요.
음. 음.
이거 다 돈이요. 그래서 이 리얼을 김유경 사장님하고 전화로 한번 해봐.
네네. <laughs> 네.
맞아, 맞아.
네, 대표님.
유경아, 잠깐 통화 가능해?
네네, 괜찮아요.
너 오픈 준비 안 하냐?
아니요, 지금 <laughs> 운동하러 나왔어요.
와매 이제 건물주 됐다 이제 몸 관리를 막 해보네.
음. 그치, 오래 살아야 됩니다.
아유, 그럼요.
건물주. <laughs>
유경이가 건물주가
네.
음.
되더니 더 멋있어지고 더 이뻐졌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좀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유경아, 진짜 네가 건물주 하나 됐다는 이유만으로 확실히 마인드가 그레이드가 확실히 올라가지 않았냐?
어, 너무 달라요. 생각이 아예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해서 이제는 할 수 있네로 바뀌었거든요.
음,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인사이트도 많이 받고 이제 새로운 인생이 이제 시작되어 가는 느낌이에요.
음.
우리 구독자들도 장사마다가 이렇게 건물주 되라는 거 추천해 안 해?
아, 당연히 하죠. 인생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표님을 못 만났으면은 지금도 그냥 옛날처럼 똑같이 그냥 맨날 그냥 이 시간에 나가서 오픈 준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는 좀 우선순위가 바뀐 것 같아요.
음. 그, 음.
우리가 언제 만났지? 처음에 너 강의 들었나?
작년 십이월 달에 우연하게 대표님 유튜브를 보다가 그 라방을 보고 바로 나한테 필요한 강의가 이거였구나 하고 바로 라방도 바로 당일 결제했거든요.
어. 그 건물주 강의 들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렇죠.
음.
강의 듣고 예전에는 건물을 사는 게 그냥 버킷리스트였고, 아, 언젠가는 사야지에서 아, 지금 내 상황에서도 살 수 있구나 하고 이게 자신감이 생기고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시키는 대로 다 했거든요.
음. 음. 음.
내가 모을 수 있는 돈이 얼마고 시드머니 계산을 해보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이용하라고 하셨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강의 하나로도 건물을 살 수는 있겠더라고요.
어.
음,
그때 오십억일 때도 되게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렇죠. 사실 저는 오십억이라는 거를 생각을
그쵸. 음.
생각도 못했어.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그니까.
유경이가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laughs> 대표님, 제가 이거 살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사실 부동산에서 한 사십오, 오십억짜리를 보내주면은 아니 제가 equity 얼마 정도 있는 것도 아는데 왜 이걸 보내주지?
음.
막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대표님들이 옆에 계시니까 아, 좀 든든한 힘이 생기더라고요.
유경아, 계속 이야기하면서 결국 동깨비님이 이억까지 깎아갖고 왔잖아.
네.
사십팔억까지. 그때 그런 기분들 어땠어?
네, 그렇죠. 사실 그 건물을 보고 나서 오십억이었어도 조금 무리해서라도 조금 사고는 싶었거든요.
음.
음,
그랬는데 어, 대표님이 그 상대방은 조금 급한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그걸 파악해가지고 저희가 어느 정도 좀 딜을 해볼 수 있다 해서 이게 됐다고 하니까 어, 진짜 이게 안 믿겨지더라고요.
<laughs>
우리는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하는 사람들이야.
네.
음.
네.
상대방을 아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고, 잔금도 다음 내년 유월 이후로 밀어놨기 때문에 돈을 모을 수 있는 기간도
네.
그니까.
확보를 다 하고 저희가 원했던 것들은 거의 다 맞춰갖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 고마워. 시간 내줘서.
네, 감사합니다.
음.
그래, 운동 열심히 해.
네,
네.
아, 아.
수고하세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요거 재밌네요, 시상식.
음. 아, 재밌네.
자, 그 다음에 또 두구두구도 해줘야죠.
음. 자, 두 번째. 자, 두구두구두구 알았어, 알았어.
아, 저 할 맛이 안 나네.
두 번째 상은 무슨 상이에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영끌상!
아, 영끌상. 네, 이거 뭐 바로 알겠네.
당연히 건물주에서 영끌상은 레버리지를 극대화시켰다.
음, 음. 그쵸.
레버리지라는 게 적은 힘을 큰 힘으로 만들어내는 원리잖아요.
맞아요.
이번 주인공은 화곡동.
아, 화곡동 건물주님.
예, 이분은 이제 의사 선생님이신데 어떻게 했길래 얼마 되지 않은 돈으로 건물주가 됐다는 거 소상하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그래. 이분이 사신 건물은 화곡역에서 삼십 초 거리. 나와서 바로 딱 보이는 치과인데 그냥 일 층에 워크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치과 컨셉이고 이십칠억에 매입을 했어요.
음, 음, 좋다, 좋다. 근데 매매가가
예, 근데 대출이 무려 이십오억. 예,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왔다며. 이야, 대박이다.
예.
그러니까 equity가 거의 뭐 팔 점 삼 퍼센트만 있어서 원래 우리 equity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얘기하잖아요.
음. 음. 그죠, 그죠. 그래서 이분은 뭐 공사까지 하긴 했지만 건물 매입하는 데에는 한 삼억 정도 든. 이게 레버리지도 사실은 공부를 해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아는 만큼 보인다고. 담보대출도 있지만 다양한 대출들이 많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돈으로 건물을 샀죠.
너무 좋다.
예.
근데 건물주가 대부분 안 돼봤기 때문에 그걸 걱정할 것 같아요.
음. 네.
야, 이 어려운 경기에 공실이라든지 이자 비용 감당 안 돼갖고 뭐 경매 넘어가 본다든지 삼억에 싸게 내 돈이 얼마 안 들어간 만큼 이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거 어떻게 감당되냐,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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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것도 사전에 다 계산기가 있어요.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낼 수 있는지를 다 계산해갖고 하는 거고, 이분은 또 신용이 좋아가지고 삼 퍼센트 한 중반?
음. 음. 음.
금리도 상당히 낮게 받았어요.
그니까.
옛날로 치면은 뭐 한 삼사십억의 이자를 내는 거랑 똑같거든요.
방금 도깨비님이 얘기해줬잖아. 부동산이 난 좋았던 게, 그러니까 장사는 우리가 이익률이 나오려면 매출을 나와야 되잖아요.
음.
그러려면 실행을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부동산은 그거를 우리가 수지 분석, 계산기를 두드려 봐서 보고 안 해도 된다고, 그 건물을.
음.
전 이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렇죠. 미리 다 사전에 계산해보고 움직이면 되니까 공부한 만큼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
노하우 너무 많잖아요. 더 얘기 좀 해주세요.
그쵸.
너무 재밌는데?
아, 요거는 할 일이 많은데 또 다른 상들도 있으니까.
아, 그럼 이거를 제 무료 라이브 언제 잡혀있죠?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입니다.
그때 그러면 이런 노하우들을 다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연말에 정말 올해 가장 핫한 건물들을 다 알려드리려고요.
혹시 내가 그러면 이렇게 소액으로 건물주 됐던 사람 초대해서 찐 노하우 좀 듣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충분히 가능하죠. 저희 얘기도 있지만 지금 당장 공부해갖고 산 분들의 이야기가 더 내 얘기 같고 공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그니까, 그니까. 그게 중요해. 그래.
자, 그러면 세 번째 상은 뭔가요?
재밌다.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 주인공 상은 환골탈태상!
예. 아, 환골탈태.
전문용어로 저희가 화장상이라 하거든요.
네. 아.
낡고 오래된 것을 예쁘게 만들 화장한다잖아요, 건물에.
음.
이건 누군지 아시죠?
네.
용준이.
아, 그쵸. 서교동 건물. 그 건물이 완전 주택 건물. 골목에 있는 건물인데 그래도 서교동에 십육억 오천으로 매입을 했으면 아주 소액으로 잘 산 건물이에요.
대박이 엊그저께 만났는데 벌써 육억 올랐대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laughs> 추정가 받나 보다.
네. 네, 추정가로 이제.
어. 딱 봤을 때 빨간색 벽돌에 오래된 주택인데 그분이 이제 뷰티 쪽 일을 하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건물 자체를 아주 가성비 있게 너무나 예쁘게 잘 바꿨어요.
통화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러실까요?
그 앞에서 카풀이라 계속 사진 찍어요.
그쵸.
멋진 영준!
안녕하세요.
어때? 심정이 지금 형이 인테리어까지 다 만들어주고 이후의 이야기를 내가 못 들어서 어때 반응은?
네. 일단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저희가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이런 걸 찍어가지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음,
음.
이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조금 홍보에 도움이 되는 걸 조금 체감을 하고
돈 쓴 티 나지? 그래도 보람 있지?
이쪽은 힘을 좀 많이 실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고생 많았고, 너가 이거 언제 샀지?
계약한 게 유월 삼십일이에요.
네가 이런 건물주가 될 줄 알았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는 사실 저랑 전혀 다른 세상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연히 알았어요.
건물주 공부는 왜 했어?
그러니까 마케팅 공부를 하려고 처음에 장사 공부를 하려고 여기
음.
이게 얻어 걸렸네.
얻어 걸렸어요. 얻어 걸렸어요.
<laughs>
그냥 얻어 걸린 게 아니라 무료 강의를 듣고 결제, 결제, 결제 하다 보니까 건물 결제까지 해버린 거죠.
아.
그리고 강의를 듣다가 너가 그때 자기 자본 얼마 있었지?
네. 그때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딱 일억이었어요.
오명 오피디 너도 건물주 될 수 있어.
아.
얘 일억 갖고 왔어.
제가 많이 느낀 게 이제 공부하면서 많이 느낀 게
어.
음.
응.
이제 돈이 제가 들고 있는 현금만 저는 제 equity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equity가 여기저기 너무 많이 퍼져 있더라고요.
아, 맞아.
대부분 그래.
그걸 몰라,
그,
네.
사람들이.
그래서 동깨비랑 우리 만나면 매직이 만들어지는 게 그런 거였어.
네. 어, 여기도 돈이 있네, 저기도 돈이 있네 하다 보니까 더블, 더블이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음, 아, 나는 그냥 무슨 건물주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장사를 잘하거나 그다음에 준비를 좀 잘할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음.
응.
이런 걸 이제 모르는 게 전 되게 답답한 거죠.
다 그래 용준아. 너처럼 내가 지금 오천밖에 없는데 삼천밖에 없는데 구독자분들도 너도 다 모르는 거야.
음.
그러니까 누구를 어떻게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게 그 말이 맞지 않냐 용준아?
네. 네. 와, 너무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
건물주가 됐다는 게 너무 뿌듯한데요.
음, 수강생 중에 가장 열심히 했던 수강생 중에 한 명이에요.
네.
모든 과제를 다 했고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저는 그 수강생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공부 기간이 긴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보면은.
아,
근데 이제 사실 공부하는 기간보다 얼마나 깊게 생각하면서 공부하냐, 이 몰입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공부 시작한 지 한 두 달 반 만에 건물 계약까지 갔는데 제 인생에 그 두 달 반은 없는 시간이었어요.
맞아, 맞아. 어.
아무것도 안 했어요, 건물 빼고는.
아 진짜 그 정도였냐?
와, 예.
장난 아니었어요. 꿈에도 나오고.
와,
<laughs> 목숨 걸고 이렇게만 하면 삼 개월 만에 건물주 될 수 있다.
아, 누구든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용준이 너 뽀록 아니었구나. 그렇게 공부를 많이 했었구나, 집중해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엄청 절실했어요.
정말 열심히 했어요.
어. 또 건물주 되고 나서 고객들 층도 되게 다양해지고 또 새로운 경험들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인생이 많이 바뀐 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저를 대변하는 것들이 사실 예전에는 없었는데
음.
아,
건물주다라는 타이틀이 붙으니까 이제 주변에서 저를 저랑 가까워지기 전에 저를 좀 인정할 수 있는 증거이기도 하잖아요.
아.
좀 희한해요. 요새 많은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합니다. 네.
점점 운들이, 대운들이 계속 너한테 지금 오고 있다는 징조야. 난 느껴지거든. 이거는 해봐야 알아, 해봐야.
음. 해봐야 알지.
아, 우리 구독자들 꼭 오피디 더 열심히 활동해서 되게 해주자.
<laughs> 네, 많이 몰라서 못한 경우가 많아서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사실.
너무 다들 좋아하니까. 아, 용준아, 내가 너랑 이야기하면서 진짜 찐으로 재밌거든? 형이 갑자기 이벤트를 하고 싶은데 구독자들이 너무 부러워하는 거거든. 지금 이게 이, 이
음.
네.
상황에서 같이 있고 싶어 하거든. 형이 한 열 명 정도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연말 올해 가기 전에 초대할게.
네.
너 시간 좀 내줄래?
아, 좋아요. 언제든 초대해 주십시오. 시간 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무료 라이브 때 언제 한다 했죠?
네. 십이월 십팔일 날 오후 여덟 시. 음.
그때 뽑아서 하는 거 어때요?
아, 좋죠. 하영 족발도 건물주잖아요. 거기서 족발 우리 같이 먹으면서 건물 얘기도 하고 서교동 건물 얘기도 하고.
아, 너무, 왜냐면 그러면서 건물주가 거기서 오피디 나와.
음.
두세 명씩 또 나오더라고.
네. 이렇게 얼굴 한두 번 보면 더 빨라요.
응. 용준아 고마워.
<laughs>
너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아, 별 말씀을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재밌습니다. 이런 것도.
시간 되시면 저희 무료 라이브 할 때 오셔가지고 건물 얘기도 많이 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시간 잘 빼놨습니다.
<laughs>
와, 아무튼 용준아 너무 기분 좋고 연말 파티하자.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예.
아, 아, 진짜 기분 너무 좋다.
네.
이거를 우리 구독자들이 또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이벤트를 했는데 시간 괜찮으시죠?
음. 예, 사실 얼굴 이렇게 보고 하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음.
자, 네 번째 상 갑니다.
자, 네 번째 상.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엑시상.
엑싯! 야, 벌써 엑싯 나왔네.
예, 팔았다고, 잘 팔았다고.
그러니까.
딱 이름도 알잖아요.
맞아, 엑싯, 엑시트상. 누굽니까?
당시에 그래서 목포에 샀대.
음.
그 얼마 들었죠, 형?
하, 이게 또 대박이거든요.
예.
아, 거의 뭐 한 이천도 안 들었죠?
아니 그때 그래서 술렁였단 말이에요.
음. 음.
아니 저 목포에서 인구도 뭐 십만인 동네에서 어쩌려고 엑싯도 안 되는데 그게 한 매매가 이억도 안 된 거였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결국은 지금 이 상의 이름처럼 엑싯을 잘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잠깐 이야기 좀 해주세요.
저희 이제 수강생인데 삼 년 전에 목포 케이티엑스역 거기 바로 대로변 꼬꼬막 빌딩을 샀어요.
그죠, 그죠.
근데 일억 구천오백에 샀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대출 받았어요.
그니까.
그래서 한 이천으로 건물 산 거예요.
그니까.
근데 최근에 통화했는데 얼마에 파신 줄 아세요? 사억. 음, 두 배 올랐죠.
두 배 수익.
음.
왔다며.
내 돈은 이천 넣고 이억 번 거예요.
그렇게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건물주가 얼마든지 있거든.
음. 맞아요. 이게 이제 exit를 해서 exit 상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지방에 계신 분들 또 대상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일억도 없는 분들도 건물을 살 수 있다는 되게 좋은 예시인 것 같아요.
아, 저 우리끼리만 좋아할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초대 내가 이야기해야겠네.
음. 음.
제가 전화하면 뭐라고 할, 해야지.
<laughs> 전화 한번 해볼까요? 목포에서 온다고? <laughs> 최근에 또 건물 사겠다고 연락이 또 왔어요. 팔고 또 바로 사겠다고.
그러니까 해야 돼. 좋아요, 좋아요. 멋진 수지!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통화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수지님이 목포 당시 우리 사고 나서 이 건물 어떻게 해요? 고민이에요. 그때 당시 막 왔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지금 이렇게 엑싯 할 줄 알았어요?
아니요. 대표님들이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사실 엑싯한 거기는 해요.
음. 어때요? 이렇게 물건을 소액으로 사보고 두 배 수익이 남기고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네. 대표님께서 늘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매입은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고.
음.
그 말을 조금 체감한 것 같아요.
아.
그래, 해봐야 알지.
제가 아무래도 예술 쪽에 좀 잠재가 있는 게 아닌지.
어찌까.
아, 제가 이분을 튜터로 한번 키워보려고 해요.
어,
수강생분들을 사는 거랑 파는 거 같이 도와줄 수 있게.
어,
아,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또 건물 사겠다고 갖고 왔는데 목포에서만 한 열 개는 사겠더라고 보니까.
아. 목포 그만해야 이제.
<laughs>
우리가 연말 정도에 구독자들이 너무 이게 듣고 싶고 배우고 싶어 하니까 수지도 올 수 있어? 먹으러.
아, 근데 제가 말 주변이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살짝 얘기해주면 되니까.
괜찮아요?
목포에서 올 수 있어? 와야지.
음.
또 이야기거리 또 들고 갈게요. <laughs>
그러면 날짜 나오면 미리 톡에서 내가 소통할게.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 시간 내서 고맙고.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연말에 또 봐요. 음.
아, 어때요?
아, 사실 너무 좋죠. 한 분 한 분 이렇게 만나보면 본인이 인생이 달라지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하고, 뉴스나 이런 신문들은 너무나 비관적인데 제 주변에는 사실은 이렇게 즐거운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누구를 만나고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앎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요.
본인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없으면 업그레이드가 없다는 것처럼 저는 건물주가 돼야 될 사람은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건물주가 돼야 되는 건 아니야. 필요한 사람들이 건물주가 되라고 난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맞.
단순히 막 투기 목적으로 주식을 해볼까, 내가 코인 해볼까, 건물도 해볼까, 이게 아니고 적재적시에 필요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특히 월세 낼 사람, 예비 창업자들이 있어.
음,
오프라인에서 어차피 월세 내야 될 사람, 그런 사람들이 건물주 되라고 하는 거고.
음. 그리고 또 시- 갑질에 막 시달리는 사람, 월세가 세서 맨날 쫓겨나고 이런 사람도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삼, 사십 년 동안 장사하면서 골병 든 사람들 하는 분들이 사실 빨리 노동소득에서 자산소득으로 넘어가는 게 꼭 필요하거든요. 음.
이제 저희는 또 건물주 또 만들러 또 가야 돼. 끝으로 진짜 무료 라이브 때 진짜 많은 사람이 이 영상만 보고도 건물주가 될 수 있게끔 막
올해 마지막 무료 강의를 하는데 정말 소액으로 살 수 있는 방법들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것들. 그리고 올해 정말 잘 산 분들이 많아요. 그런 사례들을 다 알려드리려고. 그리고 직접 모셔가지고 직접 얘기도 들어보고.
안 된 것도 이야기해 주세요.
음.
야, 너희들 맨 잘 된 것만 얘기하냐?
<laughs> 이런 분들은 하지 마세요.
주라.
이런 것들도 같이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연말이잖아요.
네.
좀 뭘 더 푸시면 안 돼요? 주세요. 주라 좀.
음, 그날 오시면은 무료 라이브 참석한 모든 분에게 오십만 원 상당의 경품을 드릴 겁니다. <laughs> 아, 그럼요.
이야, 많을 텐데 거기 몇천 명 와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기대되는데. 저도 좀 준비 잘해서 어디서 들을 수 없었던 영상에서 차마 말 못했던 제 off the record 같은 거를 준비 잘 해보시죠.
어, 좋아요. 음. 이게 참 의미 있는 게 뭐냐면 이제 돈이 계속 풀리고 있잖아요. 코로나 때 그래서 건물들이 막 두 배씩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도 그러지 않은 보장이 없어요. 돈의 가치가 확확 떨어져 있다 보니까 아파트 이제 못 사거든요.
음.
지금 딱 공부할 시기라서 저희가 이런 딱 강의를 마련했어요.
음. 좋습니다. 저희 얼른 또 움직여야 되니까 이렇게 마무리하시죠.
네.
자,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너무 힘드셨고 고생 많으셨죠.
음. 음.
저희들이라도 좋은 일 만들려고 좀 이벤트 준비했거든요. 그날 행사 때 또 보시죠. 좋은 시간 함께 하시죠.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